예, 어, 이십육 일부터 이십팔 일 오늘까지 이박 삼 일로 마플, 운터, 꾸몽, 공룡, 각별, 아이리스, 메타, 유성 이렇게 여덟 명이서 놀러 갔다 왔습니다. 여행썰.
여행썰.
운터 열 시에 세 막히는 거 뭐 어쩌라고. 키라해.
키지 말라 해.
여행, 여행썰.
여행썰. 운터도 여행썰 하면 어떡해 근데.
여행썰. 내가 먼저 풀자.
<laughs> 정말
여행썰.
운터 말하기 전에 다 풀어야겠다.
원래 여행 <laughs> 근데 근데 너무 재밌게 놀았어. 어딜 안 나가고 펜션에만 이박 삼 일을 있었는데 너무 <laughs> 재밌게 놀았어.
운터는 게임하러 여행 갔어.
운터 진짜 아니 운터뿐만 아니지?
아니 근데 리듬 게임 <laughs> 하루 종일 잡고 있었어.
아, 각별이 위, 위 닌텐도 위 그것도 닌텐도지?
다른 사람들 쉴 때도. 응, 위야.
위 가져와서 티비에 티비에 설치했거든요.
닌텐도 위.
그 하라고? <laughs> 근데 하루 종일 그 닌텐도 리, 리듬 세상 있잖아. 막 이렇게 박자 맞춰서 하는 거 유명했던 거. 그거를 하루 종일 하고 있어 진짜. 계속 막 나 노래 소리 계속 들려. <laughs> 근데 너무 웃겨. 옆에서 하는 거 보면 막 리듬 타면서 춤추면서 하는데 너무 웃겨.
그걸 가져온 각별 잘못이야.
왜 그거 안 가졌으면 근데 심심했을 뻔했어.
음.
젠가? 젠가가 얼마나 했지? 일반 젠가의 몇 배일까 그게?
젠가가 그거는 젠가를 그 거기 설명에 나온 대로 쌓았을 때 백일 센티미터였어요.
일 미터 넘어? <laughs> 젠가 너무 젠가가 진짜 엄청 큰 젠가가 있거든요.
네, 일 미터 일 센티미터.
자이언트 젠가? 그거를 우리가 마트를 갔는데 있는 거야.
그 사진 잘라서 보여주면 안 되나? 네.
있나? 사진이? 아, 사진 있긴 한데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.
그거 자를 수 있잖아.
어, 그 젠가의 크기는 유문커플 유튜브에서 나중에 올라올 때 확인하시면 됩니다. 유문커플 유튜브에 이번 여행 갔던 거 각별 얼굴이 출연하니까 여러분 많이 봐주세요.
<laughs> 우리 여행 내내 각별 찍는다 막 각,
우리, 우리 중에 얼굴 공개된 사람이 각별밖에 없잖아요, 여러분. 그래서 유문커플 <laughs> 유튜브에서 여행 간 거 찍으려고 각별한테 계속, 어, 각별님 유문커플에서 나왔습니다. 지금 어디 가시는 거죠? 막 이러면서 <laughs> 각별 얼굴 다 나와.
각별 그 겁나 발연기 발연기 하면서 어 이-
아마 아이리스 얼굴도 나올걸? 응.
카메라가 있네? 어, 원래 나도 얼굴 할라 했는데
아이리스는, 아이리스는 얼굴 공개돼도 상관없다 그래가지고 아마 각별 얼굴은 나오고 아이리스도 나올 것 같은데 고기 굽고 있는 아이리스가 나올 수도 있어요.
꾸몽님 생신.
내가 뭐, 어?
모자이크 안 할걸? 모자이크 안 하지 않아?
내가 뭐 기분 나쁘면 모자이크 할 수도 있고.
아니, 이게 수영장이 제가 그냥 딱 스, 처음 쓰면은 어깨까지 온다 그래야 되나? 어?
쓸데기 없는 채팅.
어깨 정도 와야 된, 온다 그래나? 어깨?
음, 부모님한테는 어깨 정도?
어. 어깨에 막 간당간당 해가지고 조금만 잘못해도 나는 물에 빠져 죽을 수도 있는 그런 거라서
<laughs> 저는 칠십사 키. 칠십사고 꾸몽 백오십팔.
무서웠어. 메타도 나랑 피키가 비슷해서 둘 다 튜브 끼고 있었고 남자애들은 그냥 막 물에 다이빙하고 막 뛰어들고 난리 쳤어.
음.
옆에서 물 다 튀기고.
키 큰 사람이 많아.
아니 어이가 없어가지고 자꾸 내 머리 위에다가 물 뿌리면서 세례를 내린다고 <laughs> 소원 빈다고 내 머리에다가 물 뿌리면서 막 이렇게 막 소원에 분수대도 아니고 갑자기 물을 뿌리면서 어, 공룡 유튜브 망하게 해주세요.
소원 빌어 막.
각별 망해라 이러고 있어 내 머리에다가. 자꾸 내 머리에 소원 비는 거 귀에 물 다 들어갔다고.
제일 웃긴 게 각별은 공룡 유튜브 망하게 해주세요 이러고 공룡은 각별 유튜브 망하게 해주세요. 근데 공룡보다 전체적으로 칠각별 망해라가 더 많았어.
<laughs> 맞아. 다 옆에서 칠각별 망하냐? 칠각별 유튜브 떡락하게 해주세요.
칠각별 망해라.
말고 칠각별 망해라. 칠각별 유튜브 비밀번호 좀 알려주세요. 막 이러고
각별 유튜브 수익 주세요 막 이러면서.
칠각별 유튜브 계정 주세요. 막 이러고 내 머리에다가 왜 내 머리에다가 이러고 있는데.